성경 9 1일 1도 26일째 사무에라 21장 말씀 다이시대에 애를 거둬봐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이시 여호와께 강구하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이는 사울과 피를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미니 그가 기본 사람을 죽였음이라 하시니라 기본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 왕이 기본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시 그들에게 묻되 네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니? 기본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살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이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깃지 아니하나이다니라 왕이되되 너희가 말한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왕께아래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용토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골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요호 앞에서 몽매어 달겠나이다니 왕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아니라. 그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무비버셋은 아끼고 왕이의 아야의 딸 리스 바에게 난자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무기벌색과 사울의 딸 메라베서 난자곧몰랐 사람 바르실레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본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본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요 앞에 목매여. 살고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는 때는 곡식배는 첫날곧 보리배기 시작한 때더라. 아야에 뗄 리스바가 굵은 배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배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째에 쏟아지까지, 그시째의 낮에는 공중에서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아이의 아야의 딸 사울의 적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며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들의 뼈를 길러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로 모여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뱃산거리에 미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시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면 사람들이 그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 아들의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미 땅 셀라에서 그 아버지 기스메에 장사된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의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불리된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 직원을 다시 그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스 사람과 싸우더니 바없이 피곤함에 거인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0세가된 노짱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 피부 노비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수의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게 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옵소서 이스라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아니라 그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베서 전쟁을 우사 사람 십구 개는 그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죽여 쳐 죽였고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베서 전쟁할 때 베들렌 사람. 야레, 오르기미 아들, 에라, 나는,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음이를 죽였는데, 그 자의 창자는 배틀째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큰자 하나는 손가락, 발가락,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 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하므로다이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네 사람, 가드 거인족의 소생이 다이의 손과 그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시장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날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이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수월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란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 그에 들렸도다. 옛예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를 말미암이로다. 그 코가 연기에 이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요 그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두리우고 강림하시니 그발 아래는 어둑캄캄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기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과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 소리를 내시며 지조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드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굽김으로 말미암아 물 미치 드러나고 세상. 내 직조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서 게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취향이 나를 내게 이르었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기로 악을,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할. 하였 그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구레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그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제약을 피하였더니. 니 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데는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는 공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로다. 여호와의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로다. 내가 주를 의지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요와유에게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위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 나의 경관 요셉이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팔이 노타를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염려시켰더니 그들은 내팔 아래 엎드러지고 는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시려고 능력으로 내게 뛰뛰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내 원수들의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의 땅을 띠끌같이 부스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다 이방인들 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뒤로 듣고 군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수약하여 그들의 경고한 곳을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의 원수들에게서 이끌어온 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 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죽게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다. 이 여호와께서 그 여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이가그 우선에게로다 하였더라. 이는 다이세의 마지막 말이라. 이세의 아들 다이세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이 하나님께로부터 기름분 받은 자, 이스라엘 노래자라는 자가 말하노라 요호와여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네 여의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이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눈에 아침 빛 같고 구름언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강선 후 땅에서 우미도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을지 아니하냐 하나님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하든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없음이로다 그것들 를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를 가져야 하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금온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셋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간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죽였더라 그다음은 아우아 사람 보데의 아들 엘레아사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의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가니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고 나여 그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애들을 따라가며 노래갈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야게의 아들 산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 나무가 가득한 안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이 블레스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밭 가운데 서서 마가 블레스 사람들을 친지라 요호와께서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 두목 중세 사람은 곡식 별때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갔는데 때에 블레 사람 한 무리가 르바임 굴짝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 사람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시 소원하르되베들렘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 이들 렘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이로 왔으나 다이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물을 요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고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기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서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수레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이니 그는 세 사람의 우두머리다 그가 그의 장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세의 용사의 손자 요호야의 아들 분야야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쳐 죽였네. 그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요호야다의 아들 분하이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이 있고 30명보다 종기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시 그를 세워 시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비 아사엘은 30명 중에 하나요또 베들렘 도도의 아들 에아라난과 하루사람 사무과 하루사람 엘리가와 발리사람 엘레스와 두고와사람 이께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우사 사람 무분네와 아우아 사람 살몬과 누도바 사람 마하레와 마하, 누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레카 베냐민 자손에게 속한 기아 사람 라비아들 이떼와 비라돈 사람 분나야와가스 시내가에 산 핫떼와 아르바 사람 아비바 알몬과 바루훔 사람 아스마이웨카 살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스엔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사람 사라리아들 아이암과 마가사람 손자 아스베의 아들 엘리베렉과 길로사람 아이돌라들 도 엘리암과 갈멜사람 에스레와 아랍사람 바레와 소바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가사람 바니와 암몬사람 셀렉과 수루의 아들 유오베 무기를 잡은자 부엘사람 나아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레과햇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아멘 아멘